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이 본문은 이제 예수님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을 하기 위하여 이제 자신의 가문인 다윗 가문의 이제 그 고향으로 갑니다. 그게 베들레헴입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해산할 날이 차서 여관방을 구했지만 얻지 못하고 마구간에서 해산을 하시게 되는데, <clears throat> 그때에 그 근방에 있는 이제 양치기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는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마 거룩한 어떤 빛이 그들을 감쌌던 것 같습니다. 무서워하니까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내가 온 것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려 함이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그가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렇게 천사가 말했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구주가 나신 소식이다. 그 구주라는 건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사람, 그러므로 구약 성서에서 늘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는 이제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즉 그게 이제 메시아예요. 그리고 그거를 희랍어로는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주라는 말은 하나님께 드리는 호칭입니다. 그러니까 로드, 영어로. 그래서 그전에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 성경은 여전히 여호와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건 경망되다 해서 그 이제 그 단어가 나올 때마다 주님으로 바꾸어서 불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미 호칭에서 보면은 어, 그는 성부의 아들 성자로서 하나님의 본성을 지니고 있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걸 삼위일체 교리로 체계화하고 우리가 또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곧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다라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미 이사야가 예언을 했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이 임마누엘 것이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임마누엘. 자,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증거가 이렇게 구주가 아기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미 잉태될 때 천사가 와서 어머니 마리아에게 고지를 해요. 어, 성령으로 잉태된 이가 나타나는 그, 이 태어날 것인데 너를 인하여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이름이다. 이렇게 했고, 어, 근데 마리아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그랬더니 천사가 믿으라고 해서 그대로 이제 천사의 말을 따라서 어떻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행적은 애매모호합니다만은 결국은 성령으로 잉태된 아이를 갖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 태어난 뒤에 이렇게 천사들이 고지하고 목자들이 가서 이제 이야기도 하면서 여기 보면은 어, 천사가 자기들에게 아기에 대해 말한 것을 전하였다라고 했, 했는데 듣는 사람들이 다 그 말을 듣고 놀랍게 여기었는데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며칠 전에 정집사하고 얘기를 하는 도중에 이때의 상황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됐습니다. 자, 예수님에 대한 그 길을 평탄케 하는 이 세례 요한은 그 잉태되고 태어날 때 뭐 사람들이 알 만큼 굉장히 많이 소문이 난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열 달간 벙어리가 돼가지고 성전에 들어가서 천사한테 아들 태어난다는 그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 태어난다는 말을 듣고는 뭐 어리버리해서 벙어리가 돼가지고 말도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애가 태어나니까 말을 하게 됐고 이름도 하나님 지어주셨고 뭐 이렇게 됐어요. 근데 예수님 태어날 때는 이렇게 제사장들이고 이런 이스라엘의 중심 인물들이 아니라 저 바깥에 베들레헴 아주 작은 골짜기에 그, 그것도 바깥에서 양치는 사람들, 그 양치기는 당시에 상당히 하층민에 속했습니다. 이 밤에 양을 쳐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새로 치면 삼 디업에 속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에 보면 이거와 별개로 이제 동방에서 이제 별을 보고 예수를 찾아온 이제 박사들이 있었던 걸로 되어 있죠. 예물을 세 개를 바쳤으니까 아마 세 명일 것이다 라고 봅니다만은 성경에는 숫자를 언급하지 않아요. 근데 일단 세 명으로 봅니다. 근데 전설에 따르면 또 한 사람 제사의 박사가 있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 얘기가 벤허라는 영화에 보면 한 사람 나오는데 뭐 그 사람으로 이렇게 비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이제 그들은 이 먼저 헤롯에게 와서 행방을 묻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베들레헴이다 이제 이렇게 그 성경 박사들이 가르쳐주고, 근데 이 박사들은 그냥 별빛 따라 가지고 베들레헴까지 이르러요. 근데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서 헤롯에게 가서 절대로 보고하지 마라. 그 헤롯은 나도 경배할 테니까 찾아내면 내한테도 알려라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박사들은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딴 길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두 살 이후 이하, 이하의 모든 사내 아이를 죽여라. 이게 헤롯의 명령입니다. 근데 결국 예수는 이제 피하셨죠. 에집트로. 자, 만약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때 목자들이나 뭐 동방 박사들은 딴 길로 이제 연 딴 나라로 갔으니까 그렇다 치고, 목자들이 계속 소문을 냈더라면 어떻게 됐겠어요? 우리가 어마무시한 걸 봤다. 그리고 아기가 태어난 걸 봤다. 소문을 계속 냈다 합시다. 그 다음에 마리아도 우리 아들이 그런 아들인가, 귀하게 키워야지 이러면서 아주 특별한 아이로 계속 키웠더라면 아마 그때 헤롯 손에 걸려서 죽었을 겁니다. 안 그렇겠어요? 왜냐하면 목자들이 몇 명이 됐을 거 아닙니까? 이어서 들은 사람도 또 있을 것 아닙니까? 예? 이들이 입을 딱 닫지 않았더라면 그 안에 스파이가 와가지고 그 정보를 수집한 뒤에 이 집안 어디 갔어? 이러면 뭐 에집트로 갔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혹은 그 가기 직전에 이미 잡혀서 그 죽음을 당했을 수도 있고 그럴 겁니다. 자, 그런데 묘하게도 저는 그렇게 상상이 돼요. 이 놀라운 것을 본 사람들이 이 아이가 장차 정말 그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게 하시려면 우리가 보호해야 된다. 그리고는 자라서 그가 일을 하실 때까지 우리는 오늘 본 것을 다 감춰야 된다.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는다.
근데 어머니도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내 아이 보호하려면 이 험악, 험악한 세상, 삿된 권력들이 뭐 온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이때에 만왕의 왕이 났다는 소식이 들리면 만민의 구주가 났다. 구, 구주라는 것은 정말 <clears throat> 그리스도라고 생각하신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이 다른 주변 국가들도 잘 알고 있어요. 이스라엘에 저런 메시아 기대가 있다는 거. 그건 가만 놔두겠어요? 싹수를 잘라버리겠죠. 근데 아, 이건 보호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들은 아마 예수께서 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까지 철저히 입을 닫았을 것이다. 그리고 그게 그 메시아를 보호하는 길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 이들을 중에 상당수는 저는 그, 그 교회에 편입이 돼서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았으리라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아마 동방박사들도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서는 끊임없이 이제 그 이 아이의 소식을 이제 궁금해했겠죠. 그리고 분명히 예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말씀을 전파하실 때 그들은 이제 때가 왔구나. 이제 그 아기가 일하실 날이 왔구나. 이러고 아마 무언가의 준비를 했을 거예요. 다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을 뿐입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주관하시니 예비된 사람들이 그를 맞이하여 정말 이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게 됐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런 의미에서 그가 하신 일, 그가 왜 오셨는지를 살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천사들은 분명히 온 백성, 모든 족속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라고 했습니다. 좋은 소식이 이제 복음이죠. 기쁜 소식, 좋은 소식, 이게 우리가 말하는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그 주보에 세 가지를 썼는데요. 첫 번째는 그가 하신 일이 눈먼 자를 보게 하고 갇힌 자를 자유롭게 한다라는 이사야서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면은 고향에 가서 설교를 하실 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신 것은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다. 그리고 그 일의 가장 특징은 보지 못하는 자가 보게 되고 갇힌 자, 자유롭지 못하게 억눌린 자들이 자유롭게 되는 것이다. 그게 성령께서 나에게 임하셔서 나를 이끌어 가셔서 하게 하시는 일이 바로 그런 것이다. 그리고 오늘 그 말씀이 지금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명백하게 선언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에게 성령이 머물러 계시다는 것을 명백하게 인식하고 계셨죠. 그리고 세례 받으실 때에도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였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 그러니까 명백한 그 성령과의 동행, 그리고 그건 당연히 아버지 하나님이 자신을 내셨고, 그다음에 자기가 무슨 일을 해야 할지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실 것이다라는 이런 믿음으로 그를 이끌어 갔습니다. 이 일은 <clears throat> 반대로 생각하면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명하시기를 너희는 옛날 애굽에서 종되었으니까 그 절대로 그 사정을 잊지 말고 너희 가운데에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보라고 하셨습니다. 그건 뭐 특정해서 이제 세, 사, 세 부류의 사람들 지정한 것이지만은, 자, 너희 가운데에서 소외돼 가지고 정말 쓸쓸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없게 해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 하나님이 돌보시는 그 기르시는 사람으로 너희가 이제 내가 너희를 통하여 그렇게 길을 터이니 너희는 결코 소홀함이 없게 그렇게 사람을 대하여라 라는 그런 명령인데, 그런 거를 소홀히 하고 자기의 그 안락만을 추구했던 사람들, 혹은 그의 더 나아가 가지고 온갖 권세를 부리면서 사람들을 착취하고 누르고 하는 사람들, 이들에 대한 심판을 행하신 것입니다. 눈먼 자, 나병 환자 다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손깍질 해가지고 따로 살게 했고, 뭐 계속 이제 스트레스를 주죠. 근데 예수께서는 그러지 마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조차 따지려 하지 마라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이렇게 하여 그 깊은 사랑이 오히려 진정한 의미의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어, 그야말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거는 욕망에 사로잡혀서 물불 가리지 않고 온갖 그 자기 좋은 대로만 행하던 사람들에게는 심판이지만 심판은 곧 사랑인 겁니다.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지금까지는 이게 사람 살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의 말씀과 치유 이적이 절망하는 사람에게 영생의 소망을 주었습니다.
이 영생이라는 게 자기 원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그죠? 뭐 사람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죠. 누구나 다 이때의 영생은 대충 이 육신을 가지고 안락하게 뭐 영원 뭉토로 사는 것을 대략 생각했습니다. 혹은 죽어서도 내가 더 나은 세상에서 환생해가지고 살 것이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게 사람이 원한다고 해서 되겠습니까? 근데 예수께서는 명백하게 말씀하시기를 어, 내가 생명의 떡이다. 어? 나로 말미암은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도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렇게 아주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그것은 육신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죠. 하나님 안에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산자로서 존재한다. 그것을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그게 왜 그런가? 그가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에만 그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 멋대로 살고서는 영생에 도달할 수 없는 것이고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말씀으로 살 때에만 비로소 영생이 있는 것이다. 그런 명백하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영생에 대해서 한참 설명을 하셔야 되겠죠. 근데 그렇게 뭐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믿음으로 너희는 그 영생에 들어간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잘 나와 있죠. 독생자를 주셨다. 하나님이 그를 믿는 자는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그런 의미에서는 사후 세계에 대해서도 명확한 인식과 그 다음에 확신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이 계신 어떤 처소를 예비하러 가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그리로 인도한다. 이렇게 해서 천상천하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것을 분명히 하셨어요. 그 다음에 그는 하나님이 사람들 가운데 어떻게 계시는지를 보여주심으로써 어, 사람들에게 영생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예나 이제나 어릴 때도 많이 죽죠, 사람. 그죠? 뭐 병들어서 뭐 죽기도 하고. 그래서 인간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 생에 딱 그래요. 그러니까 아기로 태어나셨죠. 그 다음에 태아 때도 이미 잉태될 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었음을 사람 그 어머니에게 고지를 하셨습니다. 이 말은 모든 태아, 모든 아기에게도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예요. 그 다음에 소년기 거쳐서 청년기, 조금씩 이렇게 드러나 있는 성경의 기사들을 보면은 예수님도 어릴 때 그 유대인들의 그 통상적인 교육을 받으신 걸로 생각이 돼요. 랍, 랍비들이 이렇게 가르칩니다. 회당에서. 그리고 열두 살 때 성전에 가서 이제 아주 그 전문 이제 그 학식이 많은 장로들하고 문답을 하는데요. 이거 미리 학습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그 분이 예수님 고향 그 나사렛 회당에 있어 가지고 예수님께 이렇게 성경도 읽게 하고, 그 다음에 문답도 하고, 뭐 가르치기도 하고 대답도 듣고 아마 그렇게 했으리라. 그러니까 보통 사람하고 똑같이 사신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집안일도 많이 돌보셨을 터이고, 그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집을 떠나시니까 마리아하고 동생들이 아주 이제 멘붕에 빠져버린 거예요. 아, 우리 집안에 일 다 도맡아 하는 <laughs> 맏이가 지금 사라졌다. 그래서 오히려 옛날 이 지금 목자들의 얘기는 까먹고 찾아가서 그 집에 가자고 막 이렇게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거는 거꾸로 말하자면은 보통 사람하고 똑같이 맏이로서 한 집안의 기둥으로서 모든 일을 다 하셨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그리고 뭐 목수 집안으로 돼 있죠. 목수는 석공이기도 하고 뭐 그래요. 그런데 어 지금 그 예수님 그 고향 집터라고 생각, 그 추정되는 곳에 가보면 이렇게 이 층으로 이렇게 지하로 이렇게 뚫어 가지고요. 뭐 공방도 있고 뭐 이렇게 다 있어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그 이제 외가가 고 얼마 안 돼 가지고 뭐 한 십 분씩 이렇게 뛰어다니고 하면은 그, 거기 놀러 갈 수도 있고 뭐 그랬대요. 그러니까 어 왜 보면은 그냥 통상 이스라엘의 그 시골 가정들이 갖고 있는 그 분위기 속에서 그대로 자랐고, 그다음에 조금 나가면 이제 들도 있고 뭐 이렇게 됐겠죠. 산도 있고, 그죠? 산에 가서 기도하는 사람도 있을 터이고, 들판에서 뭐 이렇게 농사 짓는 사람, 그다음에 때로는 이제 무화과나무 기르는 사람도 있고, 어, 지주도 있고 소작인도 있고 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모든 것이 다 예수님의 비유에 다 나와 있습니다. 주인공들이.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온갖 욕망이 참 들끓는 그런 도성이었습니다. 로마는 예루살렘을 장악하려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반란자들이 뭐 응거할 만한 그런 곳에 또 이제 이 지방관을 보내가지고 그것도 잘 컨트롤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제사장도 있고, 뭐 일 년에 몇 번의 축제가 있는데 다들 양 한 마리씩 가져와가지고 잡아가지고 뭐 제물로 바치고 하려면 그것도 먹고 자고도 해야 되니까 예루살렘은 상당히 번성한 도시였는데, 그 반면에 그만큼 또 탐욕이 이글거리는 그런 도성이었죠. 그게 성전까지 들어와 가지고 예수님이 하도 보다 못해서 이제 마지막 성전 방, 그 들어가셔서 이제 돌아가시기 전 며칠 전에는 성전을 정화하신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분의 그 동생의 전까지의 그 사, 사적 생활에는 아주 평안한 그러한 전형적인 그 이스라엘의 시골 속의 분위기 속에서 자라나게 하셨다. 이게 학자들이 보는 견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도 굉장히 아름다운 아주 푸근한 그런 비유를 갖고 있죠. 그리고 그 비유를 듣는 사람들은 자기 삶 속에 이미 하나님이 와 계시는구나라는 느낌이 팍팍 듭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아, 내가 농사 이렇게 지었는데 이렇게 되는 것, 아, 내 삶도 보통 그랬지. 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떤 거는 되게 안 되지만 어떤 때는 또 사람이 이렇게 모든 것 잘 풀리고 애들도 잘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돈 잃어버리는 것도 많아요. 여자들이 그 뭐 이렇게 머리에 뭐 장식을 하는데 그거 하나 딱 잃어버리면 그게 한 드라크마 잃어버린 여자 이제 과부 돈, 돈 잃어버린 과부 얘기입니다. 근데 사사히 찾아 그 돈은 상당히 그 가치가 나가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보통 창문이 없는 집이니까 컴컴하겠죠. 그래서 이제 등불 밝혀가지고 뭐 찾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당시 삶이었는데요. 이런 걸 소상하게 잘 그 비유에 녹여가지고 하나님이 사실은 너희 삶 속속들이 잘 알고 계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살이 개개의 구체적인 걸 이야기하면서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딱 그와 같은 것이야 라고 말할 때 느낌이 어떻겠습니까? 아, 우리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사는 것이구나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는 사람들을 인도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아기에 대해, 아기들, 어린이들 되게 사랑하셨죠. 그 다음에 어린 시절에 그렇게 타지를 떠돌아다녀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난민처럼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예수의 어린 시절 얘기를 들으면 공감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 하나님이 그때도 그 아기 예수를 보호하셨듯이 나도 보호하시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예수님 똑같이 그렇게 하시죠. 자기 겪어온 그 삶을 생각해서 그런 아이들을 어찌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모들을 어찌 배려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 또 일찍이 돌아가셨습니다. 그죠? 뭐 서른 살 남짓 해서 뭐 이삼 년 일하시다가 가셨으니까. 그러나 그런 제자들에게 사후세계까지도 다 보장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살리신다. 나는 죽은 자가 다시 일어난다. 당신은 모두 죽은 자는 저 스올에서 잠잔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살아있다. 실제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의 삶 전체가 하나님이 사람들 가운데 어떻게 계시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는데 전무후무한 일이었습니다. 그전에도 이렇게 하나님을 드러내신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소식이 전파되는 곳곳마다 사람들은 비로소 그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게 오늘에까지 이르렀고 이 대한민국에까지 이르러서 복음이 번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만 우려되는 것은 사람들 삶 속에 그가 차지하시는 비중이 현저히 줄어들고 있다는 것. 이거 어떻게 우리가 사람들에게 설득할 것인가 하는 것은 개인의 자기 자신의 삶 속에 이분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그 자기가 그렇게 소중함을 알 때 비로소 남에게도 전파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 개개인의 삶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큰 덩치에 뭐 정의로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사실은 내 삶 가운데 왜 하나님이 찾아오셔야 되고 왜 그가 계셔야 되고 왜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지를 진실로 깨닫고 경험하는 것, 이것이 이 세상 바꾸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그 맡은 바 임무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동양의 말로는 천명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천명을 수행하는 것은 천명, 하늘의 명이 내한테 닿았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면은 그 통로가 뭘까요? 우리는 예수께서 제자 부르신 데에서 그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 잘 깨닫지 못해요. 그러나 아, 예수께서 이렇게 제자들을 부르셨구나 하고 생각이 되고, 또 주변에서 어떤 복음이 내한테 전파가 되면 아, 내가 부르심을 입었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요. 그 다음부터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인도가 있으니까 그 인도에 그, 거부하지 않고 순응만 하면은 그가 왜 계셔야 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서야 비로소 우리가 복음의 전도자로서 이 세상이 이 정말 더러운 데서, 불의한 데서, 온갖 욕망의 그 도가니에서부터 벗어나서 진실로 서로 존중하고 그렇게 해서 거룩한 존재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세상 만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그런, 그런 의미에서 이 기간을 큰 공동체, 나라도 생각하고 뭐 다 좋지만은 또 개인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또한 깨달아 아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가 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지 수많은 사람들이 깨달아 알고 그럼으로써 이 오욕의 땅을 거룩한 땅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시고 아버지 거니시면은 이 땅이 어찌 거룩하게 되지 않으리이까. 아무리 나쁜 생각 품고 있을지라도 성령 임하셔서 돌이키면 그가 어찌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겠나이까. 바울을 바꾸셨듯이 수많은 극악무도한 죄인들을 회개하여, 회개케 하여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셨듯이 온 땅, 이 땅의 모든 사악한 자들 역사하셔서 돌이키시며 그 가운데 고난받았던 수많은 사람들 진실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